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좌절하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의 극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며 호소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13편은 애가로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몸의 질병 가운데 호소하는 병자의 애가가 13편 말씀입니다. 시인의 병이 어떤 것인지 그 성격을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시인이 호소하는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다윗은 1, 2절에서 어느 때까지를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처지와 상황이 힘들고 고통스럽다는 의미입니다. 첫째로 나를 영원히 잊으셨습니까? 라 호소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평소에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것이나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먼저 아뢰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크고 다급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먼저 자신의 잊힘에 대하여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께 잊힘이 되는 것은 내 인생과 내 영혼이 하나님께는 없는 것이 되는 셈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잊힘이 된 것과 같은 두려움을 느껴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다윗에게는 가장 심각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한 어려움이 있지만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단절임을 기억하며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잊힘이 가장 큰 고통임을 알고 주를 찾고 의지하는 진정한 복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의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